고맙습니다. 이 시간이 되었으므로 11월 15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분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음이 항상 믿어질 때 나를 둘러싼 모든 어둠의 그늘들은 파도같이 물러가네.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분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음이 항상 믿어질 때 나를 둘러싼 모든 어둠의 그늘들은 파도같이 물러가네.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우리 8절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 11월 15일 우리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가 알아야 할 누림 캠프와 유일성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 누림이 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우리 특별히 렘넌트들이 알아야 될 누림 캠프, 복음 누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았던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우리가 말씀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멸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그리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라고 했어요. 도둑이 누군 거죠? 마귀와 사단이 온 것은 뭡니까? 도둑질하는 겁니다. 그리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 하지 않는다는 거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여러분 굳게 붙잡으시면 멸망하는 길이 아니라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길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수첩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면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늘 이 말씀에 오직과 유일성은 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오늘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말씀하셨죠. 그것과 유일성은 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렘넌트가 그리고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유일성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유일성을 찾을 수 있을까요? 렘넌트에게는 세 가지가 상관이 없어야 돼요. 유일성을 찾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방법 중에 뭐냐면 세 가지가 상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첫 번째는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아무 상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한번 깨달아 보길 바래요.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아무 상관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렘넌트 7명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응답도 상관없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무응답도 상관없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유일성을 찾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 모든 사건과 그리고 응답, 무응답 속에서 굉장한 답을 찾아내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모든 것 속에서 with 임마누엘 oneness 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oneness 되어지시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일어나는 모든 사건 속에서 보통 사건이 일어나면 거진 대부분이 낙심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힘 빠지기 마련이고요. 원망하고 불신앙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와 상관없다, 아무 상관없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답을 찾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유일성을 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라 라는 겁니다. 유일성을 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꼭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렘넌트 7명이 그랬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 워낙 많이 들었던 그리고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여정 그 하나만 봐도 상관없어야 되는 거죠. 요셉이 가정 형편에서 가정 환경이라는 그 속에서 형들한테 미움당해. 여러분 한 집에 살면서 미움당하면 참 그게 쉽지가 않죠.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기와 상관이 없었죠. 그리고 요셉이 어디로 갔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실제 죽이려고 했는데 못 죽은 거예요. 물이 없어서 못 죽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요셉이 결국 형들이 요셉을 은 30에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노예로 가죠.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갔는데 그곳에서도 누명을 당해서 감옥에 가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 있었고 언약의 여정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사건이 오면 원망하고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기도 속에서 누리고 계시면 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 오직의 발견이 무엇입니까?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뭐가 발견된다는 거죠? 오직이 발견된다라는 겁니다. 이 오직은 주로 반대편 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곳과 버려진 곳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필요 없는 진짜 응답은 여기에 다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오직을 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요셉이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렘넌트 7명이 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오직을 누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오직을 누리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자체를 누리는 거예요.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자체를 누리는 것. 문제가 오든지 또 아무 문제가 없고 또 응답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도 무엇을 누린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그걸 누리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리면서 무엇 하면 되냐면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전해야 될 것이 눈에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유일성 응답이 보이는 겁니다. 이때 결과로 오는 것이 유일성 응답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영순위가 된다라는 거죠. 렘넌트가 이 응답을 받지 못하면 싸워야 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살기 힘듭니다. 그러나 이 응답, 유일성의 응답을 받으면 싸울 필요도 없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 완전히 증인으로, 렘넌트 7명처럼 증인으로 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응답은 문제와 갈등, 위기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찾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렘넌트는 절대 문제, 갈등, 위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미래가 있기 때문에 현재의 문제와 현재의 갈등과 현재의 위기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모든 일은 전부 무엇이냐면 발판이라는 거예요. 뛰어넘을 수 있는 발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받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원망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그것을 밟을 수 있는 발판으로 삼으면 더 높이 더 멀리 갈 수 있는 디딤돌이 된다라는 거죠. 렘넌트는 더 나아가서 오늘을 가지고 미래를 보고 미래의 것을 당겨서 오늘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미래의 것을 당겨서 오늘을 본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미래에 되어질 그 가운데서 오늘을 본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우리 렘넌트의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와 사건 그리고 갈등이라는 그것은 무엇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유일한 답을 찾아내는, 그리고 오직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행복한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없으면 찾아야겠죠. 나는 기도할 때 나는 별로 행복하지가 않다. 나는 기도하면 지루하다. 그거는 찾지를 못한 겁니다. 나는 말씀 묵상하면 잘 안 되는 것 같다. 묵상하는데 이게 잘 깨달아지지도 않고 이게 뭐 행복하다는데 평안하다는데 난 잘 모르겠다. 아직 찾지를 못한 겁니다. 여러분, 기도에 행복이 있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행복한 비밀이 있습니다. 이거는 불신자가 절대로 알 수 없는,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영생의 비밀, 그것을 여러분 찾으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비밀 가운데서 평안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고 오늘 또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사는 오늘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문제와 사건과 그리고 모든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비밀을 누리는 기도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서 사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만남 가운데 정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이 복음의 비밀을 전달하는 전도자의 걸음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